뭐 인력 얘기 나와서 그러는데 경찰은 어떠세요?
예, 저희도 그 이번에 수시직제를 통해서 경찰이 국제 공조 부분을 강화해야 되는 부분, 초국경 범죄 대응, 그리고 또 수사에 이제 민생과 관련된 그런 수사 인력이 조금 보강돼야 되는 부분, 그리고 정보도 지금 지난 정부 때 이제 광역정보팀으로 편성을 하다 보니까 실제 국민 민생 안전과 관련된 그 경찰서 단위의 지역정보 체제가 좀 미흡을 해서 지금 지역정보 체제로 이렇게 인력 개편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런 인력들이 일부 이번에 수시직제에서 반영이 됐고 또 기동대 인원을 자체적으로 좀 줄여서 그런 수사라든지 민생 치안과 관련된 부분으로 이렇게 전환 배치할 계획을 26 계획을 가지고 있고 26년 초에 반영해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기동대 인력을, 기동대를 많이 편성했잖아요. 그죠? 지금 2, 3년 동안 계속 늘려왔는데, 문재인 정부 당시의 기동대 규모하고
예, 예. 예, 예. 예.
그 후에 좀 기동대를 추가로 계속 늘렸던 것 같은데, 그 규모는, 그 차이는 얼마 정도예요?
제가 정확하게
대충?
하진 않지만 전에는 의경이 있어서 의경
아니, 의경은 어쨌든 순경으로 다 대체됐고, 하여튼 적당한 수로 3대 1인가 됐다는 것 같고, 내가 얘기하는 건 그거 관계없이 지금 기동대로 얼마나 많이 더 빠져나갔나를 제가 한번 판단을 해보려고 그래요.
예, 예.
아는 분 계세요?
저 지금 조직국장 와 있습니다.
아무나 얘기하십시오. 괜찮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5천 명 정도 수준의 기동 순찰대가 없었던 걸 새로 만든 겁니다.
추가로 원래 있었어요? 새로 만들어서 5,000명?
예, 기동 순찰대 그거를 이제
원래 기동대가 있긴 있잖아요.
예,
경비 인력이.
경비 인력이 따로 있고요. 뭐 시위나 집회에 대응하는 그런 치안 인력이 있고 그 외에
기동대.
기동 순찰대라고 해서요. 우범 지역이나 이런 데를 순찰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조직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윤 대통령께서 들어오면서 그걸 추가로 만들었잖아요.
만들어진. 예, 예.
그 없던 걸 만들기 시작한 거잖아요.
네네.
그게 몇 명쯤 되냐 그 말이에요.
그게 한 3천여 명 되는데, 예, 아닙니다.
그 이번에 다 복귀시켰어요?
지난번에 1차적으로 한 1,000여 명을 줄였고, 이번에 이제 26년 초에 인력 조정을 하면서 한 1,000여 명을 더 줄여서 수사부서를 이렇게 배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 천여 명 남아요?
그래서 한 1,000명 정도는 남겨서 이게 이상동기 범죄라든지 또 어느 특정 지역의 초등학생들 뭐 약취 유인 그런 범죄라든지
그건 기동대 업무는 아니잖아요.
아니, 기동 순찰대라고 해서 기동대는 그 집회 시 대응하는 부대고 이 기동 순찰대는 그 지구대 파출소의 지역 경찰을 보강하는 인력입니다.
진압부대 외에 아무데나 파견할 수. 그게 3,000명이었다고요?
그래서 그게 한 3,000명 정도 됐었는데 그걸 지난번에 1차적으로 한 1,000명 줄였고 이번에 이제 다시 1,000명을
그럼 1,000명은 그냥 그 상태로 필요하다.
그대로 필요하다고 저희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그러면 평소에는 뭐 하고 있어요?
그 인력들, 예, 그 인력들이 1,000명이 평상시에 이제 그 범죄 우려 지역에 대한 그런 순찰 활동을 합니다.
그 1,000명은
매일 그 근무조를 짜서 예, 하고 있습니다.
매일 하고 있어요?
대통령님, 저 부연해서 좀 설명드립니다.
잠깐만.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경찰의 그 수사 업무 인력이 제가 보기에는 좀 부족해 보여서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일은 많이 늘어나고 요즘은 또 범죄가 옛날하고 달라서 복잡하잖아요.
예. 예.
또 수사도 쉽지도 않고 인력도 많이 필요한데
예.
그렇다고 경찰 인력 전체를 늘리는 건 쉽지가 않고, 그러면 제가 전에 한 번만 얘기했잖아요.
예.
인력 재배치를 해서 특히 뭐 집회 시위 진압을 위한 경찰 인력을 많이 유지하는 거는 내가 보기엔 최소한 우리 정부 있을 때는 그렇게 많이 필요할 것 같지가 않다.
예, 그래서 그 집회 시위를 관리하는 그 기동대가 현재 한 12,000명 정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거기 집회
이것도 한 1,000명 이번에 줍니다. 이 기동대 예, 12,000명인데 1,000명 줄여서 11,000명으로 여기
12,000명인데 그 10,000명은 그러면 계속 집회 진압용으로 대기합니까?
뭐 평상시에 이제 그 시설에 이제 시설 경비도 하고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이렇게 집회 시위가 많고 또 지방에도 이제 또 소소한 그런 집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집회 관리를 하고 또 그 여력이 있으면 이게 이제 그런 집회가 많지 않으면 그걸 이제 그 민생 치안으로 돌려서 이 기동대도 좀 순찰 활동이나 이런 범죄 예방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훈련하고 대기하고 그럽니까? 그 인력 운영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집회 총량은 좀 이게 추세 분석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참여 인원수, 뭐 횟수 이런 걸 흐름은 어때요?
예. 집회 추세는 뭐 그렇게 뭐 큰 변동은 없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내가 받는 보고서상으로는 참여 인원수는 좀 줄어드는 것 같던데요? 좀 어때요?
제가 정확히 그 통계는 가지고 있지만 기억하.
너 같이 오신 분들은 뭐 아는 분 없어요?
그건 뭐 그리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예, 네, 저희가 면밀히 분석을 해서 인력을 효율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집회 진압 뭐 이런 데다가 너무 역량을 많이 소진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그 진압 대기 인력은 좀 줄여야 되지 않을까. 줄여서 수사나 민생 치안 영역으로 좀 많이 전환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겁니다.
예, 이번에 그 1,000명을 좀 감축을 하고 또 이렇게 추후에도 좀 면밀히 분석을 해서 추가 감축이 가능한지 그런 부분들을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